먹방 투어 버스는 달리고 달려!
아니 저기 지금 한 명 응급실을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아, 그래요?
아, 나 응급실까지는 아니고 괜찮아.
아니 너 말고.
아,
너 진짜 왜 그래?
<laughs> 뭐 옆에 앉은 작은 사람.
나 아니야? 아,
백합을 많이 드셨고요. 낙지도 또 대물이었고, 또 이제 그 차돌박이 또 엄청나게 또 1.4kg을 또 아주 신나게 드셨습니다.
나래 괜찮아?
그래서 지금 생각나는 음식,
오, 팥빙수 난
아,
나도 팥빙수.
망고 빙수.
나도 팥빙수.
나 팥빙수는 아니야. 아유, 그렇게 생각하지 말자.
팥빙수면 난 내려야 되는데.
그럼 팥빙수면 내려야 돼.
아이스크림 뭐 이런 류면 난 내릴 거야.
아, 그럼 내리고 젤라또 이런 거.
아, 나 내릴 거야.
아, 쌀 젤라또.
따뜻한 브라우니, 갓 구운 브라우니로
오, 맛있지? 촉촉하니.
초코시럽 사.
왔다, 왔다.
못 내려, 못 내려.
이번 먹방 정류장은 한우 생곱창. 한우 생곱창입니다. 아침에 도축한 한우를 저녁에 판매하는 곳으로 최고의 신선도를 자랑하는데요. 껍질의 기름을 완벽 제거한 곱창은 난생 처음 느끼는 담백한 식감을 선사하고요. 크리미한 곱은 어찌나 부드러운지 고소한 풍미만 남긴 채 사르르 녹아버립니다.
와,
고소 담백한 한우 생곱창을 맛보실 분들은 이번 정류장에서 하차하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희재 너 특집이다 오늘.
곱창 전문이야?
오늘 먹신 내린 날이야.
아,
야, 곱창은 안 내릴 수가 없잖아, 사실.
인천 연수과 맞아, 바비 친구한테.
와.
한우 생곱창은 사장님의 특급 노하우로 2차 초벌까지 마치고 나오는데요.
예? 아, 바로 먹을 수 있나 보다.
곱으로 꽉 채워진 선분홍빛 곱창에 탄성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아.
그리고 곱창을 한 입 앙 하고 씹는 순간 곱의 고소한 풍미가 입안 가득 터지며 또 한 번 탄성을 지르게 돼요.
와.
여기는 소스도 소금장이 전부인데요. 소스 맛 뒤에 숨지 않고 오직 곱창 하나로 승부하겠다는 사장님의 곱부심이 담겨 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나 보다. 오.
곱창 장인의 손길에서 탄생한 한우 생곱창을 맛보고 싶은 분들은 이번 정류장에서 하차하시길 바랍니다.
오빠가 구워주기만 해?
보주기만 하는 건 또, 왜 맨날, 잠깐만.
야, 너 진짜 왜 그러냐?
이 곱창은 지금 소스 뒤에 안 숨다 했는데 왜 오빠는 자꾸 뭐 굽는 거 뒤에 숨는 거예요? 다 드실 거면서. 제가 너무 흥분했네요.
와, 나는 근데 소곱창 안 먹은 지 한 10년 된 것 같아.
진짜로, 아니 진짜로.
진짜로. 곱창이 안 좋아서 안 먹었어.
아, 그럼 굳이 막 억지로 내리지 마.
기름이. 어. 진짜 맛있는 곱창은 뭔지 보고는 싶어.
저는 죽기 전에 뭐 먹을 거 먹으려면 무조건 말하는 게 소곱창이에요.
난 만약에 저거 먹으면 저게 죽기 전 마지막 음식이 될 것 같아. <laughs> 아, 여기 딱 맛집 골목이네. 이야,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사람 엄청 많은데?
여기야. 엄청 많아?
사람 엄청 많은데?
아, 여기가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갔다 올게.
빨리 내려.
활명수 먹고 있어.
계세요.
그래도 돼?
자, 자.
야, 그냥 망설임 없이 내리는구나.
아니, 치즈 구워줘야 되잖아.
야, 우리 없어도 돼, 진짜?
나는 먹는 게 아니라. 야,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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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우리 없어도 돼?
나도 사실 곱창을 좋아하긴 하는데.
보고는 싶은데.
곱창!
알아요?
엄청
이렇게 순서를 짜다고?
그렇게. 아, 내가 차돌로 그냥 내리는 바람에.
사장님.
사장님.
네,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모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여기 엄청 유명하다던데 영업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영업이요?
네.
영업한 지는 2007년부터 했으니까 한 17년 됐어요, 지금.
오빠 내리시자마자 알더라고요. 여기 진짜 유명한 곳이라고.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유, 곱창 유명하니까.
아니, 당일 도축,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하신다고.
예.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곱창은 이제 선도가 중요하고, 일단 곱도 그렇고, 당일 것이 제일 맛있어요.
네. 아, 신선한 게.
예.
그럼 저 한우 생곱창은 어디서 가져오세요?
한우생곱창은 저희가 이제 부천, 또 안양,
부천, 독산.
아니야.
또 화상 이렇게 여기에 도축장이 있는데 저희가 도축장에서 직접 거래를 합니다. 근데 이제 직접 거래하는 이유가 소가 어느 농장소에서 뭐를 먹였는지 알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질 좋은 곱창을 저희가 이제 가져올 수 있고, 또 암소는
사료나 뭐나,
네.
고기가 맛있지만 내장은 상당히 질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 수컷소.
거세, 거세,
거세 한우 곱창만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
아.
거세 한우만.
예, 그래서 이제 또 원래 곱창이 좀 질기잖아요.
예,
또 원래 곱창이 좀 질기잖아요.
예.
그 연육작용도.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십시오.
아, 우리가 조금 늦었네, 사장님.
아, 누구세요?
아,
개모임이야? 왜 이렇게 다 왔어?
아니야. 서로의 협약,
지금 우리가 지금
아, 구경만
조약, 약속.
안 먹고 구경해요, 이거?
해.
약속하고.
아니야.
아니야. 구경 아니고.
진짜 맛있나 보다. 너무 먹고 싶은데. 아, 안 돼, 안 돼.
보기만 하고 올래?
두 점만 먹을까? 두 점, 내 이상 먹으면 어떻게 한다고?
때려.
때려.
내려. 하지 마. 너 아픈 애야.
아픈 애야.
아니, 오해하지 마.
그럼 사장님, 그럼 일단 곱창 4인분이랑 염통 하나 추가해서 먼저 주세요.
응.
염통 원래 주세요?
예, 곱창 4인분.
아니면
염통이 좀 서비스로 좀 나오는데, 예, 조금 나와요.
조금 나오죠? 하나 추가. 예.
예, 하나 추가해 드릴게요.
그렇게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아유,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앞접시 필요 없는 거야?
아이, 없어. 우리 필요 없어.
아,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아니, 다 드릴 거예요.
구경만 하게?
아, 근데 숟가락이랑 젓가락은 주세요.
예, 예.
앞접시는 없어도 되는데 숟가락, 젓가락은. 왜냐면 또 손으로 집어 먹으면 또 약간.
아,
꽉 찼네.
야, 이거 뭐, 곱 나오는 거 봐.
지금 이 염통은 드셔야 돼요, 지금.
네.
지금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 레어 상태에서 드셔야 되니까 요거는 이제 지금 드셔도 됩니다.
염통 엄청 맛있어요. 핏기만 없어지면 넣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염통은 아주 맞습니다. 피기만 가시면 드시면 아주 좋아요.
아우, 염통 맛있어. 염통 되게 신선한 것 같아.
네.
아, 곱창에다가 그냥 모든 걸 쏟아야겠다.
염통 먹고 싶은데.
염통 하나 더 시킬까요?
염통?
염통은 금방 익으니까.
이따가 진짜.
저 염통은 이제 한 70칼로리밖에 안 되는데 익으면은 20칼로리 이하예요. 그래서 빨리 드시는 게 맛있는 거예요.
우와! 다이어트 식품이네.
예, 그렇죠. 다이어트 식품입니다. 이게 바로.
사장님, 한 4인분을 저기서 다 익혀서 해다 주시면 안 돼요?
예. 예. 아, 다 익혀서요?
네.
알겠습니다. 4인분.
감사합니다.
마음이 급해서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밥도 볶아요?
밥도 볶아드립니다.
나래야, 나래야.
아니야, 물어는 볼 수 있잖아, 우리가.
물어만 봤어, 물어만 봤어. 근데
나래 이러다가 또 손댈까
계세요.
예, 알겠습니다.
봐.
잘하셨어요. 맞아. 난 아픈 아이야.
크리미해.
와.
어때? 곱창?
와. 야, 지금 크림빵 같아, 크림빵.
크림빵?
그냥 참기름만 찍어?
손질 진짜 잘했다.
누린내가 하나도 없다.
아, 근데 곱이 진짜 여기 꽉 차 있다.
먹어봐, 크림빵이야.
아껴 먹어.
그거 먹으면 이제 오늘 50% 먹은 거야.
이렇게 꽉 차 있어, 어떡해요.
아, 또.
야, 쫀쫀하네, 안에가.
쫀쫀해, 쫀쫀해.
와. 야, 이렇게 밀도 높은 곱창은 진짜 처음 먹어본다. 지금 봤을 때 진짜 꽉꽉.
그러니까.
누가 일부러 넣어놓은 것처럼 꽉꽉 차 있잖아.
안에는 꽉꽉 차 있고 밖에 기름은 다 제거하고.
그리고 원래 밖에랑 겉이랑 안이 따로 놀거든? 얘는 아예 같이 씹힌다, 같이.
싹 붙어 있잖아.
이게 초벌해서 그런지 약간 훈제 이런 느낌 나잖아요?
담백해. 이거 이렇게 곱창 먹으면서 담백하다는 얘기도 좀 안 어울릴 수 있는데 담백한 맛이 좀 나.
아, 진짜 담백해. 여기 바닥에 기름도 진짜 얼마 안 나와. 봐봐.
그러네.
기름이 거의 없어.
거의 안 나네.
아, 그러네. 얘는 지금 먹어도 되는 거지, 염통.
네.
염통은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하니까 구우면은 뭐 얼마 안 된다고?
20칼로리?
20칼로리?
칼로리 거의 없는 거지 그냥.
아, 이거 없는 거네.
혼자 먹어.
야, 너무 맛있다.
염통 딱 하나 먹어.
저희 진짜 큰일 났는데?
나 염통 너무 맛있다.
와.
저희 조금 더 크게 잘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숭덩숭덩 그렇게 그렇게.
예, 그렇게 해도 돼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숭덩 그냥.
잠깐, 잠깐. 너 이런 식으로 두 점 크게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야, 박나래.
<laughs> 나래 머리 좋다.
나래야. 갑자기 왜 숭덩숭덩이야?
어차피 마지막 점이니까. 나한테 마지막 잎새 같은 거예요. 아니 왜냐면은 여기도 크게 먹는 거 좋아하시더라고. 응.
요거 염통 드시는 게 좋아요.
네.
안 드시면 맛이 없어져요.
네.
오빠 드세요. 전 이따 나오면 먹을게요.
옛날에 어떤 소곱창집을 갔는데 이제 지금 우리 사장님께서는 되게 차분하게 말씀하시잖아. 염통을 지금 먹지 않으면은 맛이 없어요.
못 먹습니다.
지금 드세요 하잖아요.
예.
우리가 막 술 한 잔 먹고 막 얘기하다 보니까 그게 지금 약간 좀 뒷전이 된 거지. 근데 빨리 먹어야 되는데 그랬더니 사모님이 갑자기 염통, 염통, 염통! 염통, 염통, 염통! 진짜로.
먹으라고. 빨리 먹으라고.
먹으라고. 그래서 아, 예, 알겠습니다. 빨리 먹어야 되더라고.
염통은 여기.
감사합니다.
좋다. 든든하다, 그냥 그림이.
나래야, 하나 잘라놨어.
길게?
그거야? 오케이.
하나 잘라놨어. 이렇게 내가 해놨어.
자, 준비해볼까? 볶은 거 조금, 안 볶은 거 조금.
야, 근데 진짜? 야, 어떻게 빈틈을 그렇게 잘 알아?
그러니까, 아니 뭐,
되게 콩짝콩 잘 맞아. 얘가 가져가면은 그 사이에 염통 쑤셔 넣고.
넣고, 아니 무슨 난 둘이 장기 두는 줄 알았어.
와, 장난 아니야.
<laughs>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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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무슨 뭐 이렇게.
심지어 부츠가 살짝 뺐건데 그 자리도 염통이 치고 들어가더라고.
와.
아,
전생이 한음과 오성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그럼.
와, 이거 뭐 호흡이 그 떡방아 찍듯이 콩, 떡, 콩, 떡, 콩.
요거 먹어도 되나 지금?
요거.
요거 딱 마지막 점.
미리 준비해놨네. 깻잎에, 부추에.
아. 아까 그 먹는데 너무 부럽더라고.
음.
깻잎 먹는 거.
나래 어떠냐? 어떠냐? 오랜 기다림 끝에.
아우.
이거야.
깻잎!
깻잎.
그래.
살짝 먹어볼까?
아, 그럼 아이고. 어?
어?
저러면 김치 구워서 먹는 게 진짜 맛있을 텐데.
이 기름에 구우면 진짜 맛있지.
김치를 다 놀릴까 봐. 오케이. 나 이거 마지막 점.
어?
어?
계속 마지막이야?
아니.
야, 너 두 개 먹은 거 같은데?
아니. 아까는 깻잎으로 마지막 점. 이거
음.
어?
김치로 마지막 점.
아, 그렇게 두 번?
아, 오케이. 그렇게 두 번.
사실은 우리 안 들어오려고 했는데 버스에서 여기 가게에 앉은 사람들 표정을 봤는데 다 웃고 있더라고. <laughs> 막 웃으면서 먹고 있는데 아, 안 된다. 나도 저 행복을 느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버스 창문에 한참을 매달려 있었어.
계속 붙어 있다가 나래야, 보고만 오자.
딱 두 점만 먹자 했지. 두 점만.
자, 나래 먹네요.
김치 너무 맛있어.
너 이거 진짜 마지막이야.
나 진짜 마지막이다 진짜. 나 또 먹으면 사람 새끼 아니야 진짜. 아, 한 입에 잘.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흥분하지 마. 숟가락에 올리든가.
오케이.
침착해.
침착해.
맞아, 맞아.
침착해.
그렇지.
그래, 그래. 여기 올리면 되네.
그렇지. 편하게.
김치죠.
김치네. 얼굴이 딱 김치야.
아, 잠깐만요.
김치 하나만.
아, 김치 쪽이죠?
김치 추가해야겠는데? 얼마 없는데?
아, 소김이 먹으니까 김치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이것도 좋다. 좀 참으니까 먹고 싶은 욕망이 올라오니까 이게 소화액이 분비가 돼갖고 소화가 돼.
조금 된다. 아, 좀 된다.
그러니까 먹으면 내려간다니까?
나래야, 차에 있는 건 바보였어.
차에
배를 더 불리는 거였어.
지금 침이 계속 나오니까 이게 지금 소화가 돼.